삼차함수를 줬고, 우선은 에프엑스 위의 점이니까 영, 영 대입하면 성립하니까 에프 영은 영 하나. 그 다음에 접선이면은 y는 f prime 영, 그 다음에 x 빼기 영 더하기 영 접선의 방정식. 그 다음에 일, 이니까 x에다 일 대입하면은 그 결과는 이가 나와줘야 되고, 접선의 방정식 f prime, f prime이 아니라 이 식에다가 미분한 다음에 일을 대입한 거니까 곱의 미분법에서 미분 그대로, 그 다음에 그대로 미분, 아니 미분 그대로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이거 미분하면은 에프엑스 더하기 x f prime x잖아. x에다 일 대입해서 지금 여기 기울기가 여기가 나온 거야. 그렇죠? 그래서 일, 이를 지나니까 이렇게 되고, 그래서 이제 분배해보면 일, x 빼기 에프 일 빼기 f prime 일 더하기 이가 되는 거고, 지금 얘랑 얘랑 접선이 어떻다고 해서 같다고 했잖아. 그래서 이제 서로 같은 값이 된다고 할 수 있고, 에프 일이 지금 이인 걸 아니까 여기 조건에서 여기가 지금 영이 나와줘야 되니까, 그러면은 여기가 이가 되면은 이를 대입하게 되면 에프 일에다가 영이 돼줘야 되니까 f prime 일은 영이 된다. 그 다음에 f prime 영은 얘랑 같은 거니까 에프 일이 이고 f prime 일이 영이니까 f prime 영은 이가 된다. 어때? 이렇게 조건이 네 개 나왔으니까 반드시 구할 수 있다. 그러면 에프엑스는 에이엑스 세제곱, 비엑스 제곱, 씨엑스 플러스 디고, 이제 단순 계산이지. f prime x는 삼 에이엑스 제곱 이 비엑스 플러스 씨고, f prime 영은 이니까 씨는 이로 확정이 났고, f prime 일은 영이니까 일 대입하면은 삼 에이 더하기 이 비 더하기 이는 영이라는 식 하나 우선 구해놓고, 에프 일이 이니까 이제 대입하게 되면은 a 더하기 b 더하기 이는 이가 나오게 되는 거고, 그러면은 a 더하기 b가 지금 영인 거고, 그러면은 이 a 더하기 이비가 영인 거고, 이 식에서 빼면은 a 플러스 이는 영인 거고, a는 마이너스 이, b는 이가 되는 거고, 그래서 f prime x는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, 이 대입하면 사 엑스 플러스 이. 원하는 게 f prime 이니까 x에다가 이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이십사, 팔 더하기 이가 돼서 마이너스 십사가 된다. 정리해 봅시다.